예, 더불어민주당 아, 원내 소통수석 박상혁 의원입니다. 아, 국민의힘의 어, 민생을 볼모로 잡는 무제한 토론 신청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야 합의 민생 법안 전체를 부정하는 국민의힘의 의회 폭거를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명령대로 개혁과 민생 입법으로 몰아쳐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기국회가 끝났습니다. 국민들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무엇보다 내란 청산과 민생 회복을 기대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소망대로 개혁 입법을 추진해왔고 내년 경제 성장의 토대가 될 예산안도 오 년 만에 법정 시한 안에 통과시켰습니다. 어제는 정기국회 마지막 날로 산적한 민생 법안을 처리해야 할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여야가 합의한 민생법안 전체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 신청, 이른바 필리버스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국회 역사상 여야가 합의한 모든 법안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으로 정당한 표결을 방해한 적은 없습니다. 자신들이 주장해서 만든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시켰던 이른바 빠루 사건에 버금가는 사상 초유의 의회 폭거입니다. 국민의힘이 민생을 볼모로 인질극을 벌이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개혁 입법이 두렵고 민생이 회복되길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와 내란 세력들이 망쳐놓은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 대표가 윤석열을 면회하고 아직도 윤 어게인을 외치기에 내란 수괴와 내란 범죄자들이 단죄받는 것을 국민의힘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한 것처럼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가 되어야 더불어민주당을 공격하고 자신의 선거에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의 행태는 작년 십이월 삼일에 이어 다시 한번 국민과 민주주의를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소상공인 보호를 위한 가맹사업법에 대해 토론자인 나경원 의원은 법안을 반대하는 논리와 근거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밑도 끝도 없는 비난과 악담을 쏟아내며 국회법을 유린했습니다. 반대 토론에 나서서는 법안 자체에 대해서는 찬성한다는 황당한 말 이외에 법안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제대로 토론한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정치 장사를 했을 뿐입니다. 국회법을 짓밟는 작태로 인해 결국 참다 못한 우원식 국회의장님께서 여러 차례 주의를 시키고 정회까지 가야만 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외면하는 민생법안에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소비자를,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전자상거래법, 보이스피싱 방지하기 위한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보험을 확대 강화하는 아홉 개의 보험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더해 재난 피해자 및 유가족 지원을 위한 재난안전법, 국립소방병원 응급의료 역할 강화를 위한 국립소방, 국립소방병원법 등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법안도 있습니다. 심지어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표 발의한 법안도 상당수라는 점에서 국민의힘의 무제한 토론 신청이 얼마나 코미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민생의, 민생과 국민, 국민의 생명, 안전마저 국민의힘에게는 그저 정치 토-, 투쟁의 도구이고 정쟁의 수단일 뿐입니다. 국민의힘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망가뜨린 민생경제와 국가 시스템 정상화에 협조하기는커녕 여전히 윤 어겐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못한 채 국회의 정상적인 의사진행을 방해하는 국민의힘에게는 민주당은 결코 발목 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임시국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열망대로 내란 청산과 국가 정상화를 위한 개혁과 민생 법안을 처리하는 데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어떠한 방해 행위에도 개혁과 민생을 위해 끝까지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